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보통중년 조부장입니다. 예, 요즘 그 인터넷, 그러니까 유튜브나 아니면 뭐 방송이든 사실 이제 그런 말들을 많이 해요. 지금 혹시 IMF급 위기입니까? 예, 뭐 그런 말들을 하시는데, 어, 이제 제 주변에 이제 저보다 어린 어떤 이제 직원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마흔 중반이지만 이제 갓 이십 대 중반 된 직원들도 많이 들어오죠. 또는 뭐 주변에서 만나게 되는 어떤 젊은 친구들한테 가끔 IMF는 진짜 어땠습니까? 라는 질문을 듣게 되는데, 어, 좀 세상에 <laughs> 뭐라고 할까, 어, 좀 격세지감이라고나 할까? 예, 좀 새로운 느낌들을 많이 받습니다. 일단 여러분 뭐 시작하기 전에 노후 준비들 잘 하고 계시겠죠? 어, 노후 준비 기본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리고, 어, 지금, 어, 제가 느끼는 체감하고 있는 이 현재 이 시대의, 어, 어떤 이 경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노후 준비를 위해서는 국민연금, 개인연금, 주택청약, 안전자산을 포함한, 어, 부부 기준 일억 이천, 그 다음에, 어, 어, 빚이 없는 내 집, 이렇게 있으면 일단은, 어, 노후 준비의 어떤 준비, 어, 기초 작업은 끝났다라고들 합니다. 이거 놀고 먹는 조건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좀 덜 빡시게 일하는 조건입니다. <laughs> 놀고 먹는 조건은 도대체 얼마가 될지는 사실은 없어요. 뭐, 뭐 어떤 뭐 영화에서 그렇듯이 뭐 욕심의 끝이 없으니까요. 자, 일단은, 어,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지금 현재 체감하고 있는 이 경기 불황, 내수 불안들이, 어, 내수 침체의 어떤 느낌들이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느꼈던 IMF 때보다 더 금, 긴박하냐, 어떠냐, 어떤 체감성은 어떠냐라고 하는 질문에 좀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 좀 다르다라는 말씀을 일단은 드립니다. 예. 일단은 뭐, 뭐 지금 벌써 IMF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그거는 뭐 모르겠어요. 제가 어떤 상황이 좀 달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느끼기에, 어, IMF는 사실은 범국민적인 대한민국 전체의 나라의 위기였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서서 금도 모으고 막 금 모으기 운동 했었어요. 그래서 금 모아서 뭐 빚 갚자 뭐 이런 운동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막 방송에서 이렇게 있으면 줄을 서가지고 뭐 십팔 케이 뭐 금도 금 목걸이, 금 귀걸이 이런 거 금반지 하나씩 내놓는 어떤 그런 기부 행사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뭐 방송에서 야 나라 구하자 뭐 이러면서 지금 뭐 금 모으기 달러 모으기 운동 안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일단은 어, 위기라고 보기에는 너무 달러가 많습니다. 예, 뭐 한 제가 알기로는 사천억, 사천억 달러? 뭐 좀 탁 하고 타노스처럼 손 한번 탕 튀기면은 한 오천억 달러까지 뻥튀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일단 그 IMF라고 하는 기구죠, 기구. 예, 어떤 국제은행 기구. 어, 뭐 정확하면 뭐 국제산하머니 뭐 <laughs> 이렇게 보면 되나요? <laughs> 어쨌든 이런 어떤 기구의 어떤 역량으로 뭐 정리해고를 한다든가, 뭐, 어, 나라의 어떤 이, 이 어떤 업무적인 조정을 한다든가 개혁을 한다든가 하지는 않고 있지 않습니까? 일단 외세의 어떤 영향으로 정책을 바꾸거나 그러지는 않고 있어요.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나라, 대한민국 어떤 정치가 원하는 대로 일단 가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굉장히 틀리고요. 그리고 좀 고무적인 사실인데 뭐 수출도 줄고 매출도 줄고 분명히 내수도 침체지만 대한민국의 어떤 기업들은 일단 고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크게 다른 것 같습니다. 음, IMF 때는 고용을 유지한다라는 것 자체가 좀 깨지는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구십팔 년도만 해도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좀 있었습니다. 예전에 일본과 같이 한번 그 직장 다니면 정말 육십 대가 될 때까지 정말 다닐 수 있는 그런 평생 직장의 개념이 존재했었어요. 어, 그거를 뒤집는 계기가 뭐였냐면 사실은 IMF 국제금융 지원의 시기에 어, 그 개념들이 전체가 다 깨졌습니다. 어, 평생 난 이곳에서 뼈를 묻을 거다라고 근무하시던 분들이 대부분 퇴출당하고, 그러니까 고액 임금자들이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보면 새로운 친구들도 좀 취업하기가 힘든 상황? 왜냐면 그때 제가 그 대학교 이제 아르바이트 다니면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원했는데, 근데 등록금은 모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휴학 내고 아르바이트를 구하는데, 그전에는, 그러니까 구십팔 년도 IMF 이전에는 되게 쉽게 구했던 직장들이 안 구해지는 거예요. 그 전만 해도 저는 뭐 용인 자연농원 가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엘엑스 컴퓨터라고 해서 지금, 지금은 이제 없어졌지만 예전엔 맥킨토시 컴퓨터 이제 정식 대리점이었죠. 거기에서도 뭐 아르바이트 할 수 있었고, 굉장히 기회가 많았는데, 군대 갔다 오고 나니까 IMF가 이미 터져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뭐, 뭐 취업할 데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오랜, 서-, 오랜 기간 동안 저도, 어, 돈 문제로, 어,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고 고생을 많이 했었습니다. 음.
일단 대한민국은, 어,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일단 대한민국의 어떤 외자의 어떤 대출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국내 어떤 국채를 발행하든지 뭐 세금을 쓰든지 해서 제가 알기로는, 어, 그, 그 빈곤층, 그러니까 최약체층들한테 지금 약체층들이, 어, 세금으로, 그러니까 국가에 의-, 의존해서 먹고 살고 있는 비율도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어, 그들이 일정 부분의 소득을 현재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그닥 그렇게 위기는 아닙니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상황만 가지고 본다 그러면. 근데 그건 지금 상황이고, 사실 이제, 어, 이제 미래학자들은 사실은, 어, 이천십구 년을 사실 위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영상을 이천이십 년도에 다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이천이십 년도에, 어, 보통 중년이 체감하는 아이엠에프급, IMF급 이 경제 위기라고 하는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볼 텐데, 일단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도만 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린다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clears throat> 위기는 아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뭐 자영업자분들이나, 어, 갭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한 위기가 오셨어요. <clears throat> 그분들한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IMF급 위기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어, 일단 뭐 대부분의 지-, 어, 회사원들을 고려한다 그러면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다만 저는 좀 우려스러운 건, 어, IMF 위기는 사실 갑작스럽게 왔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 전에 전조현상이 있었는데, 어, 지금의 전조현상들, 그러니까 뭐, 뭐, 지디피가 떨어지고, 뭐, 이런 것들과는 좀 다른 전조현상들이었죠. 뭐, 대기업들이 무너지는 뭐 그런 망할 것 같지 않은 회사들, 뭐, 기아 같은 회사가 막 넘어가고 막 이런 상황이 전조현상이었어요. 지금의 대한민국이 사실은, 어, 약간 그때와 같은 전조현상을 보이기는 합니다. 기업 부도는 없어요. 기업 부도는 없는데 개인 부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금융위기라고 하는 건 꼭 IMF 같이 그런 어떤 국제은행에다가 돈을 빌리는 위기뿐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 국내 은행들, 그러니까 어쨌든 은행권에다가 대출을 상환하지 못할 때 위기가 오거든요. 어, 어떤 이제 학자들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그 사실은 <clears throat> 대한민국이 그 굉장히 큰 부채, 그리고 되게 국제적인, 어, 어떤 부-, 전체 불황기 속에서 허우적대게 되면서, 어, 빚을 갚을 수 없는 능력이 돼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 버리는 상황이 돼버린다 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미래학자들은. 그러니까 큰 부채에 의한, 어, 금융위기? 뭐 그런 걸 이제 점치고 있죠. 사실 저도 거기에 좀 동감하는 게, 지금 대한민국, 어, 국민들이 지고 있는 부채가, 어, 천오백 조 정도라고 합니다. 어, 뭐 작, 올해 우리나라가 쓴 예산의 한 네 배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숨겨진 또 대출이 또 많다는 거죠. 전세자금 대출은 이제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그, 그 뭐라고 하죠? 소상공인 대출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것도 좀 있답니다. 이거 다 합치면 한 천오백 조 내지 천 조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하는데, 그냥 천, 그냥, 어, 한 천 조라고 잡아봅시다. 그냥 저, 저렴하게, 뭐 정확한 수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잡으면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천오백 조의 빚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다고 그럽니다. 구-, 대한민국 전체 국민이 사천만 명인데 <laughs> 천오백 조의 대출을 줬다라는 거는 좀, 그쵸? 웬간한 사람들은 다 대출이 있다는 얘기예요. 어, 실제로 저도 지금, 아, 대출 한 일, 이억 정도 껴서 집 살까, 뭐, 지금 뭐, 금리도 싸고 하니까, 어, 뭐, 할까, 뭐, 이런 생각도 사실 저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 지금 대한민국이 금리, 그냥 대출, 여기에 대한 어떤 부담, 리스크를 전혀 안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어, 굉장히 쉽게 대출하고, 어, 굉장히 쉽게 쓰고 있는 거죠. 음, 일, 이억이라는 돈이면 옛날에는 굉장히 큰 돈이었어요. 근데 그 돈, 그런 돈을 지금 정말 아무렇지 않게 빼고 쓰고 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어, 문제는 이제 이게 곧 리스크가 돼서 돌아올 수 있다. 이천이십 년도에. 왜냐하면 뭐, 어, 부채 상환 만기 기간이 도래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모기지론, 이십 년 만기, 어, 상환, 뭐 이런 거 있죠. 음, 뭐 집이나 뭐 사업이나 뭐 어쨌든, 어, 일단 집에 대한 대출 상환 한계 일자가 이제 오고 있습니다. 예, 오고 있어요. 뭐 일, 이 년 간신히 어떻게든 버텼던 사람들도, 어, 이제 슬슬 이제 스트레스 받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래학자가 보는 거는, 음, 뭐 일부 미래학자입니다. 전체가 보는 건 아니에요. 그쵸? 예, 어떤 사람은 되게, 어, 낙관적으로 보시는 분도 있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뭐 그냥 일반적으로 오는 그냥 주기적인 사이클일 뿐이다. 뭐 금방 지나간다. 뭐 일, 이 년 안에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다. 되게 이게 전 뭐 대공황의 여파와 같이 굉장히 장기적으로, 어, 많은 서민들을 괴롭힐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천이십 년도에 저는 어떤 이런 고, 어, 고위험군 대출로 인한 금융위기 비슷한 게 올 거라고는 저는 사실 생각은 해요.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 이천이십 년도 위기론에 그냥 한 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천이십 년이 돼서 안정권이라고 생각할 때까지 저는 딱히 큰 대출을 현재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뭐 차를 바꾼다든가 집을 바꾼다든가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때까지 좀 돈을 좀 모아서 후폭풍에 좀 대비하고 있을 뿐이죠. 뭐. 그래서 안전자산이나 여러 가지에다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근데 사실은 전 왜 여기 이 비관론에 조금 무게를 싣냐 하면, 어, 사실 IMF 구십팔 년도 IMF 오기 전에 구십오 년도부터 사실 시그널이 있었어요. 뭐 되게 이제 동아시아, 우리나라 아니고 뭐 이제 이 동아시아 쪽으로 대만, 뭐 싱가포르, 태국 뭐 이런 쪽으로 금융위기가 이미 찬찬찬찬 오고 있었거든요. 어, 그 비슷한 전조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실 보이는데, 이건 사실 글로벌 위기이기도 해요. 글로벌 위기라는 거 뭐 다행, 뭐 다 같이 힘드니까 다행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다 같이 위기면 곤란해져요. 왜냐하면 우리가 IMF를 쉽게 이겨낼 수 있었던 건 동아시아만 위기였고, 어, 또 다른 나라들은 되게 흥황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육 퍼센트의 지디피 성장률을 유지할 수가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탈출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지금, 지금 대한민국의 지디피는 거의 일 퍼센트대 성장률을 생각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어, 거기에 지금 내수 침체 엄청나죠. 왜냐하면 왜 내수 침체가 왔을까요? 대한민국 전 국민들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부채들을 전체적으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돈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빚을 상환할 때까지. 어. 아니면 빚에서부터 뭔가 자유로워지는 뭔가 나올 때까지. 어, 그냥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공무원이 돼서 뭐 한 삼십 년간 돈을 정말 안정적으로 벌 수 있다라는 확답이 있을 때까지 돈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예. 어, 지금 당장, 어, 뭐, 물론 이제 다, 다 같은 건 아니지만, 어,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대부분의 직원들이 한 일, 이억 정도의 빚을 다 이제 집 때문에 가지고 있는데, 그럼 그 빚을 아는 채로 외식을 뭐 많이 할 수 있느냐, 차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느냐, 어, 뭐 와이프 생일날 아니면 내 생일날 고가 명품 가방을 지금 일, 이억씩 빚을 지고 있는데 사줄 수 있느냐. 뭐 물론 뭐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살다 그러면 뭐 그것도 가능하겠는데, 어, 뭐 이래도 빚 저래도 빚 뭐 그래도면 뭐 상관없겠는데, 사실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 않잖아요. 뭐 당장 뭐 결혼하신 분들은 우리 와이프의 눈치도 좀 봐야 되고, 그쵸? 예. 어쨌든 빚이 있으면 매월 내야 되는 이자나 이런 게 있는데 이걸 또 못 내면 또 난리가 나요. 은행에서는 정말 그 무시무시하거든요. 지금 되게 은행권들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금리는 분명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상환 못하는 상환 연체율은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체율이 늘어나는 건 다행스럽게도 이제 일반 직장인들이 아닌 그 자영업자, 자영업자 대출에서 일단 거기에 국한해서 늘어나고 있는 게 사실이지만, 사실 여파라는 거는 계속 확산되기 마련이거든요. 어, 일단 자영업 쪽에서 빚을 청산하지 못하거나 그러면, 어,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올려서 돈을 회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은행도. 아니면은 뭐 나라에서 그 상환 못한 돈에 대해서 뭐 개런티를 하든가. 예, 어쨌든, 어, 줄도산 줄파산의 어떤 위험을 대한민국은 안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사실 그래서, 어, 몰라요. 이천십구 년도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전조현상만 보여요. 국제적인 위기, 주식 폭락, 집값 하락, 그쵸? 지금 뭐 서울은 어떻게든 잘 유지하고 있지만 지방은 그냥 개판 났어요. 어, 뭐랄까, 그 다음에 인구 감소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지디피 감소, 수출 감소. 우리나라에 지금 뭔가 이 사 차 산업을, 어, 선도해 갈 만한 이 아이템이 없어요. 예, 전부 다 삼 차 산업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나마 그 삼 차 산업들이 지금 이제 거의 오스톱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한일 무역 갈등 때문에 또 그나마 또 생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원가도 올라가겠죠, 그렇죠? 뭐 그런 상황. 어, 지금 전 국가가 이제 그 보호무역으로 돌아섰습니다. 자유무역주의에서, 어, 대부분 다 보호무역주의로 돌아서면서, 어, 뭐, 뭐라고 할까요? 그, 이 생산과 판매와 어떤 유통의 어떤 체인이 깨지고 있어요. 그 삼 차 산업에 의존하던 대한민국이, 어, 좀 벽을 넘기가 점점 힘들어진다는 얘기인 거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사실, 어, 이천이십 년도에 좀, 어, 다시 한번 두고 봐야겠지만, 아, 이천이십 년대 도래하는 아마 금융위기는 IMF 위기는 아닐 테고, 어, 개인적인, 어, 지출에, 그 대출에 의한 개인 파산의 위험이 좀 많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일단 경기가 안 좋으면 취업이 되지 않을 테니까요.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뭐 난 지금 취업 유지하고 있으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겠는데, 어, 어떤 어떤 이유로 해서 내가 산업에서 퇴출되고 나면 다시 복귀하기가 힘들어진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이 영상 혹시 좀 같이 보시고 계신 분 있으시면 저는 이천이십 년을 좀 대비하고 준비하고 생각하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언제 어떻게 도래할지 모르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어떤 마음의 준비들, 뭐 저는 뭐 이코노미스트나 뭐 원달러 환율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미래를 예견하거나 그럴 수는 없지만, 어, 일단 올해 초에 제가 우려했거나 또는 권장해드렸던 사항들에서 원달러 환율이나 엔화나 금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실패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저는 근데 이건 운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굉장히 많이 공부했거든요. 책을 읽었거든요. 어, 일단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늦지만 굉장히 천천히 진행되고 있는 건 맞지만 제가 우려하는 대로 진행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천이십 년도를 사실 그렇게 밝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뭘 하시려고 하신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이 지난 후에 하시는 게 좋겠다. 뭐 집을 사시거나 차를 바꾸시거나 뭐 명품백을 사시든지, 예, 뭔가 소비 지출을 좀 늘리시거나 뭐 이런 어떤 지출 행위를 하시겠다 그러시면 이천이십 년이 지난 후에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번에 또 요 올해 시월부터 이제 분양가 상한제도 시행하죠. 여러분 이거 예전에 한번 했던 거예요. 했던 데이터를 보시면 일 년 후에부터 그러니까 시행하고 그 다음 연도에 올라가는 폭이 확 줄고 그 다음 연도에 부터 감소로 들어갑니다. 십 퍼센트 정도 감소해요. 여러분 집값의 십 퍼센트 정도밖에 감소 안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안 떨어져요. 폭락이란 건 없어요. 네. 어, 그 결국은 제가 봐도 지금의 뭐, 뭔 대책을 해도 떨어진다 해봐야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 생각하고 집을 구한다 그러면 한 일 년 정도 지나, 지금 이 분양가 상한제 진행 시행되고 일 년 후에 하시는 게, 어, 손해를 좀 마-, 메꾸시는 방법이 되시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이제 이게 지나고 나서 물론 그게 또 한 팔 년 정도 뒤에는 또 역전했죠. 집값 떨어진 것만큼 다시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또 폭등을 했죠. 뭐 그런 어떤 역사는 계속 반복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거는 장기적으로 그 집을 가질 수 있, 가지고 유지하고 있을 때 얘기죠. 일, 이억 막, 막 수, 수십억씩 대출받아서 여러분 십 년씩 유지하실 자신 있으십니까? 저는 없어요. 예, 뭐 있으신 분은 하세요. 예, 있으신 분은 언젠가 하면 저 서울에서 집 사면 뭐 언젠가 오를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부동산이니까요. 예. 어, 하지만 뭐 지금은 좀 적기가 아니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 어, 어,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중년이 바라보는 지금 이 시대가 과연 IMF 시대인가라는 어떤 그 경험에 의한 비교를 좀 해봐 드렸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천이십 년도가 결국은, 어, 이, 이, 이 질문에 판가름할 수 있는, 어, 그 터닝 포인트다. 어, answer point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뭐 거의 라디오급 뭐 방송이라 뭐 도표도 못 드리고 항상 제가 그냥 공부하고 평소에 보는 걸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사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대한민국 많이 걱정되고, 또 우리 중년들이 사실 그 준비되지 않은 미비한 상태에서 이 사회, 사회에서 퇴출될까봐 저 자신조차도 굉장히 노심초사합니다. 어, 마지막 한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가족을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는 우리 중년들, 어, 정말 그래도 좀 노년만큼은 좀 빡세지 않게 보내는 그런 대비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어, 어떤 멋진 노후 준비를 항상 기원하고요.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대한민국 보통 중년 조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